여수가 그리울 때가 있어요. 뭐 음식이 그립거나 여수의 냄새, 여수의 소리 이런 것들이 그립거나 궁금해지면 새벽에 막 내려와요. 여수는 여수만의 좀 매력적인 맛이 있어요. 재료의 신선한 맛들을 그대로 향과 맛을 뽑아내는. 그리고 또 이쪽에 여수의 음식의 특징은 막걸리 식초를 굉장히 많이 써요. 그 강하지도 않고 감칠맛이 살아있는 막걸리 식초를 적당히 사용하면서 음식에 굉장히 산뜻한 맛도 주고, 그러니까 재료에 대한 집중도가 많이 보이는 음식이에요. 사장님 댁이 물 아주 좋기로, 물맛이 좋기로 또 유명하시잖아요.
예. 원래 이제 화산지대이다 보니까 그 물줄기를 뽑아서 올리는 게 심층수 물이 굉장히 좋다 그래요.
예.
어제 셰프님 한번 한번 드셔보실래요?
그래서 또 이 막걸리 맛이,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오.
색깔 좋지요?
네, 와.
네.
와, 이 바닐라 향이 확 올라오네요.
어, 아주 얼굴에 행복한 느낌이 팍 나네요, 그냥.
<laughs> 아, 어떻게 마, 이렇게 맛있지?
<laughs>
그 바닐라 향, 그러니까 바나나 우유 그 향기가 확 하고 그냥 터져버리네요.
네. 음, 아, 그래요. 또 사과 향도 비슷한 다.
네, 그리고 이 산도나 당도가 적절히 저한테는 너무 잘 맞아서 왜 막걸리 먹고 텁텁한 그런 게 없고 딱 깔끔하게 끊어주는 게, 예, 맛있는 막걸리 식초를 갖고 계셔서 또 여기 서대 회무침이 그렇게 또 특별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깔끔하게 좀 순하면서. 예. 아, 그럼요. 카스테라 입국이 잘 띄워져야 돼. 백 년이 넘었지, 지금. 할아버지 때부터 하신 거니까. 그 옛날 전통 방법대로 그대로 그 전수해 내려오는 거지. 서대회 무침은 위에 식초로 이제 이렇게 빨아주니까 잡기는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서대회 또 맛이 조금 완화가 되는 거지고.
옛날 우리 어머니가 해주는 서대 무침하고 지금 해 무침하고 맛이 똑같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아마 우리 막걸리 식초로 이렇게 무치니까 그 맛이 그대로 들어온 것 같아요.
아, 맛있다. 와, 맛있다, 맛있다. 깊다, 맛이 아주. 음, 너무 맛있다. 제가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걸 사람들이 잘 못 보거든요. 이 얼굴은 여수에서만 보는 얼굴이라 맛있으니까 좋아서 웃음이 나오잖아요, 자꾸. 오늘 날씨에 야, 이렇게 대청마루 앉아가지고 막걸리에, 아, 진짜 맛있다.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식초를 가지고 서대 해무침을 하니까. 서대 해무침은 그 막걸리 식초가 사실 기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맛에. 근데 그게 얼마만큼 좋은 식초를 쓰고 얼마만큼 좋은 서대를 썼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여기에는 우리가 오미라고 얘기하는 단맛, 쓴맛, 신맛, 짠맛, 매운맛이 굉장히 환상적으로 표현이 밸런스가 잘 맞춰진 그런 맛이에요. 나무랄 데 없는. 이거 보시는 분들이 얼마나 부러워할 거야. 그냥.
와, 맛있다. 그냥 맛있다로 표현이 안 돼. 여수는 정말 알면 알수록 오면 올수록 내가 여수 사람이 아닌데도 내가 더 자랑스러운 거야. 여수를 이야기할 때. 이런 도시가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 맛있는 음식을 먹고 그 아름다운 배경을 걷고 그 좋은 향기를 맡고 그러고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배터리 방전될 때 충전하러 오는 곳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